안녕하세요. 올해로 십칠 년차 변호사인 이지현 변호사입니다. 저는 법대나 로스쿨을 나오지 않고도 변호사가 된 사람인데요. 사법시험이 아직 있던 시절에 독학으로 이천육 년도에 하-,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이천구 년부터 변호사를 시작했고요. 여태까지 십칠 년간 많은 분들의 법률 분쟁을 도와드렸습니다. 저는 직장을 다니다가 어떤 특별한 계기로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사법시험 합격률을 뚫고 합격해서 변호사가 되었는데요. 이 채널에서는 제가 변호사가 된 이유, 그리고 부동산 소송이나 이혼소송 등 전문 분야의 실제 사례와 유용한 법률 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사실 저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법이 꼭 필요하기도 하고 저한테는 또 너무 재미있기도 해서 변호사가 되었는데요. 보통은 법을 그렇게 재미있게 느끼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이런 재미없는 법이라는 딱딱한 주제를 제가 저만의 특별한 이야기로 맛있게 요리를 해서 재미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맛있는 법률 정보 이지현의 법률 레시피입니다. 저는 대학생 시절에 언니들과 자취하던 전셋집에 전세금 사기를 당할 뻔한 적이 있었어요. 집주인이 세금 체납을 해서 세무서에서 억대로 왕창 압류를 한 집이었는데 잘 모르니까 계약을 한 거예요. 그때 언니들과 막 울면서 서초동 일대를 돌아다니면서 변호사 상담을 받았습니다. 그때 저는 사람이 살면서 법을 잘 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변호사가 되겠다는 결심을 하게 됐는데요. 그런데 저희 집이 오남매나 돼서 그렇게 형편이 좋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당시에 부모님 지원을 받아서 공부를 바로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우선 취직을 해서 일 년 정도 일반 회사를 다녔고, 제가 직접 모은 수험 자금을 가지고 독하게 공부를 해서 사시 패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변호사가 된 지 어느덧 십칠 년 차가 됐는데요. 부동산 분쟁, 이혼하고 재산분할 소송, 기업 법률 자문까지 정말 다양한 사건을 맡아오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 대부분의 법적 분쟁은 미리 대비만 잘하면 소송까지 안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약할 때 계약서만 꼼꼼히 검토해도 피해를 줄일 수 있고요. 이혼을 결심하기 전에 이혼 방법과 재산분할 절차를 미리 알아둔다면 훨씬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의뢰인분들과 상담하다 보면 좀 더 일찍 상담을 받을 걸 그랬다, 이런 문제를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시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저는 예방의 중요성을 더욱 강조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일반적인 법률 자문이라는 개념은 생소해 하세요. 그래서 실제로 사건이 터지면, 소송이 터지면 그제서야 변호사를 찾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법률이라는 게 우리 일상과 떨어질 수 없는 일이다 보니 평소에 변호사와 친하게 지내시면서 사소해 보이는 일이라도 미리 상담하시고 대비하시면 참 좋습니다. 실제 사건을 예로 들어보면요. 제가 맡았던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에서 만기가 지나도록 보증금을 받지 못해 심한 스트레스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계약서를 쓸 때 몇 가지 주의사항만 체크했더라면, 혹은 변호사에게 미리 상담만 해봤어도 훨씬 수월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또 이혼 소송을 진행하는 분들 중에는 막상 소송 절차에 들어가서야 어떤 증거가 필요한지, 재산분할은 어떻게 청구해야 하는지 급하게 찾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리 알아두면 좋은 것들을 늦게서야 알게 되니까 문제 해결이 복잡해지는 거죠. 저는 저처럼 법을 몰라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으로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 채널을 통해 십칠 년간의 실전 경험과 노하우를 쉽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딱딱하고 지루한 법률 이야기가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꼭 챙겨야 할 핵심 포인트들만 콕 집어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저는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이 저 같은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확실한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법률 문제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달아주세요. 가능한 한 구체적인 정보를 알려주시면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 이지현의 법률 레시피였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법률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